안녕하세요, 염쪼입니다. 제가 따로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태연이를 보면서 짬짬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렇게 선배 부모님들이 입을 한 번씩 대던 생후 십팔 개월 아이들의 아기 발달 특징과 훈육 가이드라인 한번 해볼게요. 발달 특징을 제가 신체, 인지, 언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정리를 할 건데요. 우와! 혹시나 우리 아이의 발달 상황과 비슷하다면 우리 아이, <laughs> 우리 아이가 정말 잘 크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 아이가 발달 상황이 맞지 않는다면 아, 우리 아이가 나중에 저렇게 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시기의 아이들은 대부분 자유롭게 걷고 뛰어요. 제자리에서 두 발로 뛰거나 쪼그리고 앉은 자세에서 일어서는 것도 가능한 시기입니다. 움직임이 활발해지면서 공을 던지고 차고 하는 행동을 즐겨해요.
옳지. five, four, three, two, one, 탈출!
또한 평형 감각이 발달하여 그네의 미끄럼틀 같은 몸이 흔들리는 자극을 즐기게 돼요. 경사진 곳을 걷거나 높은 곳에 올라가서 뛰어내리는 등의 움직임을 통해 스스로 균형 감각을 발달시킵니다. 소근육이 발달하게 되면서 손놀림이 보다 정교해져요.
와, 오, 고난이던데 이거.
블록을 쌓거나 동전을 저금통에 넣는 등의 놀이를 하면 더욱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laughs>
식사를 할 때에도 스스로 숟가락과 포크를 사용하는 것에 관심이 매우 많은 시기예요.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능력이 늘면서 동그라미, 네모 등의 도형 맞추기식 놀이나 병에 있는 물건을 거-, 꺼내기 위해서 거꾸로 들고 흔들거나 장난감을 정리하는 것도 가능해지는 시기라고 해요.
오, 이건 것 같아? 응, 이건 것 같아. 와, 잘했다.
사물의 이름에 관심이 많아져서 사물을 가리키며 이거 뭐야?
꽃, 꽃,
등의 질문을 해요.
풀.
이때 부모가 관심을 가지고 대답해 주는 것이 언어 발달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뭐?
또한 부모가 자주 하는 행동을 좀 더 비슷하게 모방해요.
와, 맛있겠다!
요리를 하거나 집안일, 엄마, 아빠의 신발을 신어보려고 하는 행위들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자신의 물건에 대한 소유욕이 생기면서 남이 손대지 못하게 하려는 경향을 자주 보입니다.
이 시기의 아이들은 간단한 단어 몇 가지를 말할 줄 알아요.
물 줄까? 물컵.
발달이 빠른 친구들은 약 오십 개 정도의 단어를 쓰기도 한답니다.
<laughs> 빠빠. 지. 저 갖고 놀아, 태돌이.
그리고 간단한 단어의 지시를 알아듣고 수행해요. 기저귀 가져오세요. 아빠한테 사과주세요. 와 같은 말을 이해하고 잘 따름으로 귀여움을 독차지하는 시기입니다.
태돌이 신발 주세요.
또한 소유격에 대한 의미를 파악하여 누구누구의 물건인지를 물으면 질문의 의도를 이해하는 것도 가능해요.
어, 태돌이 거야? 이 시기의 아이들은 눈치가 발달해요. 그래서 엄마 아빠가 하는 말이 정확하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이들이 눈치로 어느 정도의 의미를 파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앉아, 가자 정도의 간단한 동사는 이해하지만 어, 전부 이해하기는 어려운 시기이므로 간단한 동작을 취해주면 아이가 더 이해하기 쉽다고 해요. 엄마한테 주세요. 참 잘했어요. 파이팅! 안 돼요. 사랑해요. 엄마 배고파서 부엌에 가서 밥 먹어야 돼요. 정도의 간단한 동작을 취해주면 아이가 의미를 추측하는 데 더 도움이 된다고 하니 아이와 더 즐거운 소통을 위해서 간단한 동작 같이 곁들여주면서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생후 십팔 개월 아이들은 몸과 마음이 크느라 성장통을 겪는 시기라고 해요. 즐겁고 기쁘고 화가 나고 때론 불안하고 그러면서도 호기심이 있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에 대해서 자기 주장을 펼치는 다양한 감정을 표현하는 시기라고 해요. 때로는 부모를 떠나서 놀면서 독립을 하고 싶어 하기도 하고요. 어, 불안할 때는 부모에게 가서 안정을 찾고 싶기도 하는 두 가지가 공존하는 시기입니다. 아이 같았던 지금까지의 모습과 달리 독립을 하고 싶어하고 자기 주장을 하는 모습이 부모에게는 고집을 부리는 것 같기도 하고 불안해 보이기도 하는 부모와 아이가 함께 혼란을 겪을 수 있는 그런 시기라고 해요. 해서 아이가 자기 주장을 펼칠 때 부모가 저지시키는 행동을 하게 되면 그것을 이해한 아이들은 자기만의 방법으로 의사를 표현해요. 회피형의 아이들은 시선을 회피하거나 몸을 돌리고 도망가는 행위를 한다고 해요. 때로는 공격적으로 부모를 때리거나 자기 머리를 바닥에 박거나 버둥거리며 우는, 바닥에 드러눕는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해서 부모, 엄마 아빠가 때로 난감해지는 일들이 많이 생기는데요. 이때는 말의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에 행동으로, 스킨십으로 안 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순한 아기는 팔을 잡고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정도의 스킨십으로도 행동이 수정이 되지만 공격적인 기질이 강한 아이는 부모님의 손을 뿌리치기도 한다고 해요. 그럴 때는 아이의 몸을 강하게 잡기보다는 아이의 위치를, 몸의 위치를 다른 장소로 이동시켜주는 것이 더 효과가 좋다고 해요.
그리고 부모를 때리는 아이의 경우에는 아이가 부모의 입장에서 생각하기 어려운 시기이므로 부모가 너가 아니라 내가 돼야 된다고 해요. 나나 엄마가 돼야 된다고 해요. 너 어디서 엄마를 때려? 보다는 어, 너가 엄마 때리면 엄마 아파요. 엄마 싫어요. 이렇게 표현해 주는 것이 더 좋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아이 훈육 뒤에는 아이를 살포시 안아주면서 어, 정말 하고 싶었을 텐데 엄마가 못하게 해서 미안해 라는 메시지를 전달해주면 좋다고 하니 잊지 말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태돌이도 이 시기에 접어들기 시작하면서 남, 낮잠, 밤잠 동안 굉장히 자주 깨거든요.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들도 아이들 과도기 시기가 되면은 굉장히 자주 깨고 그 주 양육자에게 많이 매달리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체력적으로도 심적으로도 굉장히 피곤한 시기이기도 해요. 하지만 아이들이 자라나는 과정에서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그리고 잘 크고 있다는 증거니까 우리 주 양육자인 부모님이 많이 힘을 내셔서 자신의 체력도 챙기고 건강도 함께 챙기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오늘 어떤 도움이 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너무 간단한 내용이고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혹시나 아직 십팔 개월 이 시기를 겪지 않은 부모님들 혹은 지금 이 시기를 겪고 있는 부모님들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다면 저는 너무 기쁠 것 같아요. 우리 부모님들 오늘도 내일도 앞으로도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그리고 나와 우리 가족의 건강, 행복을 위해서 조금만 더 공부하고 조금만 더 행동해서 즐겁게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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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하러 가야 돼.